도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따뜻한 음성으로 또 손으로 우리를 잡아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필요해서 왔습니다. 우리가 지난 날 동안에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우리가 얼마나 믿음이 연약했었는지 우리의 신앙의 밑바닥이 보여졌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주여, 이 귀한 시간, 어렵게 얻은 이 귀한 시간, 하나님 앞에 말씀과 찬송과 기도로서 새 힘을 얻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예물 주 앞에 온전하게 봉헌하오니 하나님, 교회가 교회되게 세워지고 운영하는 데 사용되게 도와주시옵고 영혼을 살리는 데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을 마음껏 상상해 왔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이곳 강백상에서 여러분이 앉아 계신 그 자리 빈자리였지만은 오늘 이 자리를 참 많이 상상하면서 혼자 마이크를 켜고 할렐루야를 연습해 보기도 하고 또한 어떠한 말씀 제목으로 그렇게 설교를 할까 이곳에서 많이 연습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말이 바로 보고 싶었습니다. 아멘. <laughs> 예, 그래도 이 40여일, 약 40여일, 저희가 온 지 약 41일, 40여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그나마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니까 최소한 집 대문 앞에까지 제가 다 갔다 왔네요. 제가 보니까 여기 이렇게 제가 갑작스럽게 방문한 곳은 제가 일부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혹시나 피해가 될까봐 그래도 좀 미리 약속한 분들은 그래도 집 안에까지 제가 들어가서 또 심방을 하고 했는데, 그래도 보니까 그래도 의정부까지 제가 갔다 왔어요. 그죠? 할렐루야. 지난주 제가 부천도 제가 갔다 왔어요. 제가 의정부 부천까지 안 갔으면 제가 이렇게 왜 갔다 왔을까요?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부족하지만 저의 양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에베소서 3장에 보면은 이 사도 바울이 이 가택연금, 그러니까 감옥은 아니지만은 집 안에서 그렇게 가택연금, 이렇게 집을 감옥처럼 그렇게 자유롭지 못한 생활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에베소서 3장 1절 말씀 보시면은 한번 말씀 1절 읽어보실까요? 3장 1절 보시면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에베소서 3장 1절에 보시면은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죠? 사도 바울도 사실은 억울한 상황이에요. 자신이 잘못해서 가택연금을 당한 것도 아니고 이방인을 위해서, 이 이방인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이 이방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복음이지 않습니까? 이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에서 가택연금을 당했으니까 얼마나 억울한 마음이었겠습니까? 하지만 그는, 사도 바울은 억울한 마음에서 더 업그레이드, 그것을 초월해서 어떠한 마음이었습니까? 이방인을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더 이방인을 위하여 하는 마음으로 에베소서 3장을 쭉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중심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온 성도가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그때 교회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교회가 세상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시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누구 한 명, 한두 명의 잘못을 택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 모두의 그러한 책임이기도 합니다. 교회가 성장할 때 또한 교회가 세상의 질책과 또한 세상의 쓴소리를 감당해야 할 때는 어느 사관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교회를 지키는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민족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또한 이방인들과 그리고 에베소 교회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데 어떻게까지 간절히 기도하냐면은 말씀에 나와 있죠. 15절에 한번 보실까요? 15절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네. 우리 신앙의 선배님이신 우리 여러분들, 교회에서 무릎 꿇고 기도한 적이 아마 너무 머나먼 기억으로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은 세상의 편리함과 또한 교회의 편리함으로 인해서 이 좋은 의자, 그죠? 이 봉천영문 의자 제가 이렇게 우리 군우님의 말을 들어보니 그리고 또 기록을 보니까 여기 새성남 영문인가요? 남서울 영문. 그래서 헌납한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맞죠? 예. 남서울 영문의 군우분들의 피땀으로 그 만들어진 그러한 헌금으로 이 의자, 좋은 의자를 헌납한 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까지만 해도, 그죠? 저까지만 해도 대부분 교회의 이 바닥은 어땠을까요? 이 갈색, 그죠? 마룻바닥, 기억나시죠? 예. 아, 기억나면 기억난다고 아멘을 하시던가, 노멘을 하시던가, 기억나세요? 네. 그 마룻바닥. 정말 보일러도 안 들어오는 그러한 차디찬 마룻바닥이었지만은 제가 알고 있었던 그 마룻바닥에는 보일러가 되지 않았었던 차디찬 마룻바닥이었지만은 많은 성도분들의 그 눈물의 흔적이 있었던 마룻바닥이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때 그 시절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때 그 시절에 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했습니까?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지금보다 더 먹고 살기 힘들어졌지만, 그때는 지금보다 더 먹고 살기 힘들었지만 먹고 살기 위해서만을 기도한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해 기도하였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였습니다. 지금은 여러 교회의 편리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니지만은 그때 그 시절에 영적 야성, 살아있는 야성, 부르짖는 야성, 그 야성이 여러분의 마음 한켠에 그 추억의 상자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교회를 위해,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한국 교회를 위해 기도를 해야 할 때 바로 그 차디찬 갈색 마룻바닥에서 흘렸던 그 눈물, 그 간절함, 그 부르짖음을 여러분의 추억의 상자에서 꺼내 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잘 보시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리 16절부터 한번 보시길 원하는데요. 사도 바울이 이방인과 그리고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한 흔적들, 어떻게 기도했는지 조목조목 나와 있습니다. 우리 16절 한번 보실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의 영혼의 풍성함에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아멘. 속사람을 어떻게? 강건하게, 강건하게. 여러분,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이가 연로해서 걷고 또한 계단을 올라내리는데 힘든 거 제가 느껴보지는 못했지만 <laughs> 얼마나 힘든지는 제가 아주 조금 알고 있습니다. 근데요, 저희 사택 앞에 보면은 운동하는 곳이 있어요. 공원에 있는데 20대, 30대는 거의 없어요. 대부분 60대, 70대, 80대 어르신분들이 이거 아시죠? 이거 아세요? 이거 공원 이거 뭐 굴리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거 허리도 이거 굴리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거 왜 하는 거예요? 강건해지기 위해서. 그죠? 내 나이가 70이고 80이지만은 그냥 방에서 들어 누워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움직여서 더 강건해지기 위해서 나와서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럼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겉모습을 강건하게 하려면은 그렇게 운동을 하는 것처럼, 그리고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 번째는 바로 이 말씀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무엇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성령으로 강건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17절 말씀 함께 17절 함께 보실까요? 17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아멘. 이 17절에 이 전반부에 보시면요. 자, 한번 말씀을 잘 보시길 바랍니다. 누가 우리의 마음에 거하시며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오며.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속에 누가 계십니까? 예수보혈. 예수가 여러분의 마음 안에 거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은 누가 해줘야 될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바래야 되고 우리가 간구해야지 주께서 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거기 또 17절의 후반부에 나와 있죠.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너희가 누구 가운데서? 사랑 가운데서 어떻게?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아멘. 여기 국화 보시면은 제가 또 보면은 그냥 꽃을 사온 다음에 그냥 놨을까요? 아니요. 물을 흠뻑 준 거예요. 그리고 물을 흠뻑 줘서 어떻게 이 꽃이 이렇게 밝을까요? 이 뿌리가 있는 거예요. 뿌리. 그리고 이 안에 흙이 있는 거예요. 뿌리와 흙이 있기 때문에 이 국화가 이렇게 아름다운 이 모습을 드러낼 수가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17절의 말씀에 의거하면은 첫 번째는 누가 우리 안에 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심으로. 그 다음에 그의 사랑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뿌리가 박히고 그 다음에 터가 굳어지는 것. 여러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마음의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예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렇게 구체적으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18절에 보실까요? 18절 말씀에 자, 함께 보실까요? 시작.
능히 모든 성품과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제가 이 40여일 동안 제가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가장 위로받았었던 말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아세요? 아이고, 우리 사관님, 아무 죄 없는 사관님이 <laughs> 여기로 오셔서 그래도 두 영무 왔다 갔다 하시고 차량 운행도 수고하시고 얼마나 고생이 많으세요. 이렇게 우리 하사관분들께서 알아주시는 그 말씀에 제가 감동을 받았어요. 여러분께서 저의 모습을 알아주신 거예요. 알아주신 것만으로도 힘이 되는 거예요. 18절에 우리가 이 에베소 교인들이 무엇을 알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 아세요? 아시죠? 자, 한번 19절 한번 더 보실까요? 자, 함께 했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시작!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아멘.
제가 몇몇 분 여러분들을 심방하면서 여러분의 얼굴을 그렇게 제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왜 찍었냐면은 더 기억하려고. 그리고 그 사진을 볼 때마다 여러분을 위해서 더 기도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제 핸드폰에 찍히지 않는 분은 오늘 예배가 끝나고 얼른 사진을 찍어 가시길 바랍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이렇게 구체적으로 조목조목 따져가면서 기도하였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으로 충만할 때 그때서야 세상의 빛과 구원의 방주로서 교회는 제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원하옵기는 우리 영문이 이 말씀대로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더 강건해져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팔굽혀펴기 해보신 적 있으세요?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예. 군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운동이에요. 그죠? 요즘에 우리 젊은 청년들은 진짜 사나이, 가짜 사나이 그 유튜브 영상이 있는데 군인은 무엇을 해야 됩니까? 건강해져야 되는 거예요. 건강해지기 위해서 체력 단련을 해야 됩니다. 그것을 좋아해서 하는 것일까요? 아니에요. 좋아해서 하는 것보다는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건강해져야지 군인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팔굽혀펴기를 하고 러닝머신도 하고 달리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세군의 병사는 그럼 어떻게 해야지 병사다워집니까? 찬송하십시오. 말씀 앞에 강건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이번에 어느 부교님 댁에 심방을 갔는데 우리 부교님께 여쭤보니 코로나로 인해서 오랫동안 군복을 입지 않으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심방하는 가운데 군복을 제가 입히게 했어요. 군복을 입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구세군 병사로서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의무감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면은 믿음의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이 찬송, 이 성경, 이것이 우리 안에 아주 장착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이 말씀과 찬송이 내 몸에, 내 입술에, 내 마음에 장착되지 못하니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보다는 더 후패해졌다라는 것입니다. 모태신앙이라고 해서 이런 곳에서, 이런 상황에서 유지하기는 더 힘들었을 거예요. 예배의 습관이 되어진 우리들은 예배를 드리지 않게 되다 보니 나도 모르게 찬송과 기도가 더 멀어지게 된 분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내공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신앙의 내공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에베소 교회 교인들도 성경 속에 나와 있었던 수많은 교회 교인들도 처음부터 성령 충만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더 강건해지고 더 말씀과 찬송 그리고 더 하나님 앞에 좋은 교회로 좋은 사람으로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들이 쉬지 않고 찬송과 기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루는 24시간이에요. 그죠? 하루는 24시간입니다. 24시간에 10의 1조를 나누게 된다면은 2.4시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는 반올림 반내림 하면은 최소 2시간, 하루에 10의 1조를 하나님 앞에 드려보시길 한번 노력해 보십시오. 최소 2시간, 최소 2시간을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집에서 말씀으로, 찬송으로, 또한 내가 이 성경책을 더 읽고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시간으로 하루에 10의 1조를 여러분 앞에 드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운동하러는 산에 가서 그 뒷산길 30분, 1시간 돕니다. 건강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속사람도 강건해지기 위해서. 이것은 내가 일하고 피곤하고 이것은 죄송하지만은 하나님 앞에는 아주 작은 핑계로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 더 노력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이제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그러한 거룩한 의무와 책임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때야말로 우리 영문, 신림과 공천이기도 하지만은 관악 영문, 이 영문을 위해 기도의 힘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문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셨습니까? 어린 영혼들은 교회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또한 어떠한 여러 가지 교회에서 제공하는 그러한 여러 서비스를 받으면서 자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여러분의 기도로 세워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반석 위에 세워지는 이 관악 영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환불도 안 돼요. 저만 왔어요. 이제 제가 2인분의 역할을 해야 돼요. 네, 제가 2인분의 역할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 혼자 못해요. 여러분께서 담임사관을 위해서, 목양사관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만 합니다.
아멘.
누가 그랬어요? 저 신출내기 사관이에요. 신출내기 사관이라고 말했어요. 맞아요. 저 신출내기 사관이에요. 근데 어쩌겠어요. 이제 환불도 안 돼요. 이제 <laughs> 저만 왔기 때문에 환불도 안 돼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책임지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 신출내기 사관님, 우리 젊은 사관님, 우리 목양 사관님, 애기도 어려서 이렇게 피아노도 하기 힘든데 우리 담임 사관님, 목양 사관님 힘주세요. 지칠 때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여러분이 그렇게 하지 못할지라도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한 명 한 명 위해서, 그리고 일부러 그 집을 지나가면서도 더 기도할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저에게 주어진 귀한 양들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제가 지켜낼 거예요. 여러분의 믿음을 제가 책임질 거예요. 여러분들은 두 가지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교회를 위한 기도. 하나님, 이 교회가, 또한 두 번째는 담임사관, 목양사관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물론 세 번째는 우리 군우들을 위해서도 서로 각자 기도해야 될 건데, 제가 딱 보아니까 우리 분들 한 명, 두 명 기도하다가 이름 헷갈려서 기도 못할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일단 제가 우리 군우님들을 위해서 제가 기도 열심히 할 테니까 이름 헷갈리면 주고 보세요. 대부분의 우리 조금 중직자분들은 여기 써져 있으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잠시 떨어져 있는 이 일주일의 시간 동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공통적으로 교회를 위한 기도가 하나님께 전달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음 주에는 신림에서 예배를 드려요. 오늘도 신림으로 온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laughs> 헷갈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저희가 같이 한 뜻 한 마음으로 모아서 저희가 영혼으로 저희가 하나로 해서 함께 더욱더 하나님께 진실된 예배와 찬양과 기도, 감격스러운 기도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찬송가 210장 시온성과 같은 우리 교회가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210장 우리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러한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힘있게 찬송 210장 부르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생명물이 흘러가니 목마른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이방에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얻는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하신 교통하심이 오늘 오랜만에 주의 처소로 나와 말씀과 찬송과 기도로 영광 돌린 주의 권속들 머리 머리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